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백이십칠 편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팔백구십팔 쪽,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팔백구십팔 쪽에 있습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과 이 절, 일 절과 이 절 두 절 말씀만 읽겠습니다. 두 절이니까요. 우리 한 목소리로 다 함께 일 절과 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아멘. 이 말씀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본문 백이십칠 편 일 절 말씀은 뭐 너무나 너무나 유명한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건축자가 아무리 힘쓰고 애써서 건축을 해도 그 수고가 헛되게 되고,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보초가 밤을 새워 지킨다고 해도 예, 그 모든 것이 허사가 될 것이다 하는 예, 고백입니다. 이 성경 육십육 권 가운데 신앙 고백 예, 유, 중요한 유명한 말씀이 몇 군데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예, 백이십칠 편 일 절의 말씀입니다. 뭐 우리들보다는 옛날 사람들이 하나님의 섭리에 훨씬 더 민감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오늘도 성을 지키는 얘기가 나왔는데요. 뭐 지키고 경비 서는 것도 요즘은 뭐 위성도 있고 카메라도 있고 레이더도 있고, 뭐 전방에서는 근무를 설 때 요즘은 뭐 씨씨티비로 많이 근무를 선다고 해요. 그래서 경계 근무를 몇 명이 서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씨씨티비 화소가 얼마나 되느냐, 예, 얼마나 정교하냐, 이게 더 중요한 시대를 우리가 지금 맞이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들었는데 미국에서는 뭐 자동차 속도 위반을 위성으로 감시한다 해요. 그 넓은 땅덩어리에 그 많은 차들을 어떻게 다 감시하겠습니까? 그렇죠? 다 뭐 위성으로 쏘아가지고 네, 피해갈 수가 없다. 뭐 그런 얘기도 제가 들어봤습니다. 근데 옛날에는 전부 다 이제 두 눈이었잖아요. 경비를 서는데 뭐로 경비 섭니까? 두 눈으로 경비를 서죠. 그래서 뭐 보초나 경계 근무를 서보면 이게 계속 본다고 보이는 게 아닙니다.
서서 한 삼십 분 정도 이렇게 보다 보면요, 예, 저게 사람인 건지, 저게 나무인 건지, 저게 동물인 건지, 저게 바람이 부는 건지 한 삼십 분 이렇게 싹 쳐다보십시오. 그러면요, 그건 모릅니다. 움직여도 몰라요, 저게 뭔지. 그래서 하나님의 손길에 훨씬 더 민감했다. 성경을 봐도 훨씬 더 민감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건축에 대한 얘기 나오고요, 성에 대한 얘기 나오는데, 사실 이건 알고 보면 예루살렘의 성에, 예루살렘 성에 대한 얘기죠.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에 대한 얘기입니다. 예루살렘 성은 이스라엘의 수도입니다. 수도는 항상 모든 것이 다, 예, 갖춰져 있는 곳이고요. 성전도 거기에 있고 왕궁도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어느 나라나 마찬가지지만 뭐 항상 모든 게 다 집중되어 있는 게 수도지 않습니까? 그래서 전쟁할 때는 항상 최후의 보루가 되는 곳이 바로 수도이고, 이곳이 점령당하면 끝나, 끝나는 것이기 때문에 수도에서 가장 큰 처절한 그 전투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어느 나라든지 이 수도가 중요하기 때문에 다른 성과는 비교할 수도 없을 만큼 정성을 들여서 건축하고요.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예, 많은 사람들이 경계를 서게 되는 것입니다. 지형적으로도 이 예루살렘이라는 지역은 산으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이 예루살렘 성은 천혜의 요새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예전 이 다음에 바벨론이 침공하도 그 점령을 못했어요. 이 년 동안. 그래서 그 전쟁에서 많이 사용하는 그 직접 공격은 못하니까 삥 둘러, 둘러쳐서 아사작전을 피는 것이죠. 그런 것밖에 할 수 없는 곳, 그것이 예루살렘 성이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군사들을 세워서 지켰는데 정말 철옹성 같은 곳입니다. 역대하 일 장 십사 절에 보면 솔로몬이 예루살렘을 이렇게 지키는 모습이 나옵니다. 솔로몬이 병거와 마병을 모음에 병거가 천사백 대, 마병이 만 이천 명이라 병거성에도 두고 예루살렘 왕에게도 두었다. 그래서 말마차가 천사백 대였고요. 마병이 만 이천 명이었고 얼마나 많은지 이 병거만 따로 두는 성이 있어요. 예루살렘 주위에. 또 말과 병사들이 따로 거주하는 성이 또 따로 있어요. 마병의 성이 또 따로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말마차와 마병이 예루살렘에 있었으니 일반 병사는 얼마나 많았을까요? 뭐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병사력이, 군사력이 어마어마한 거죠. 어마어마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주의 깊게 보아야 할 것은 백이십칠 편을 기록한, 예, 지은 시, 시인입니다. 맨 처음 일 절 앞에 보면 가로 열고 나왔잖아요. 솔로몬의 시다. 이 시를 지은, 이 신앙 고백을 한 사람은 다름이 아니고, 예, 솔로몬이었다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솔로몬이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과 궁궐을 지은 사람은 솔로몬입니다. 이 성과 성전을 지은 사람이 이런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지 않았으면 이 성은 세워지지 않았을 것이고, 하나님께서 지키지 않으셨으면 이 성은 지켜지지 못했을 것이다. 그래서 성을 지어본 적이 없는 사람이 이런 얘기를 하면 별로 이게 감흥이 안 올 거예요. 그죠? 그런데 바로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그 성, 그 집, 그 예루살렘 성, 예루살렘 성전, 왕궁, 이거를 직접 지은 솔로몬이 이런 얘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일 절의 이 말씀은 솔로몬의 경험에서 나온 것입니다. 이건 경험에 의해서 나온 얘기입니다. 성경을 보면 솔로몬은 정말 열심을 다해서 성을 건축했는데요. 자기의 모든 재산을 아낌없이, 뭐 자기의 재산뿐만 아니죠. 아버지 다윗 시대부터 성전 건축을 준비를 했었거든요. 다윗부터 시작해서 정말 많은 재물을 준비를 했습니다. 온 백성들도 아낌없이 다 투자를 했는데요. 한번 역대상 삼 장에 보면 어떻게 지었는가가 나오는데 그 중에서 몇 군데만 이렇게 보면요. 그 성전 앞에 있는 낭실 안에는 순금으로 입혔으며 그 대전 찬장은 잣나무로 만들고 또 순금으로 입히고 또 보석으로 성전을 꾸며 화려하게 했고 또 금으로 성전과 그 들보와 문지방과 벽과 문짝에 입혔고, 하이라이트는 여기입니다. 지성소는 순금 육백 달란트로 입혔는데 못 하나 무게가 금 오십 세겔이었다. 못이 많았을 거 아니에요, 그죠? 네. 하나가 금 오십 세겔. 여기서 달란트 그러니까 뭐 감이 잘 안 오죠. 일 달란트는 삼십오 킬로그램입니다. 그러면 육백 달란트면 제가 계산기로 뚫으니까 이만 천 킬로그램.
성전 중에 지성소를 단장하는 그 금을 얼만큼 사용했느냐? 이만 천 킬로그램을 사용했다는 거예요. 이 감이 안 오죠. 그렇죠? 이게 <laughs> 너무나 높아가지고 금 이만 천 킬로그램. 이게 도대체, 예, 가격으로는 얼마며 양으로는 얼마며, 이 감이 안 옵니다. 우리는 감을 할, 짐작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 예루살렘 성전, 이거 특별히 예루살렘 성전만 열어온 거고요. 성까지 합치면 그건 말도 안 되는, 정말 솔로몬 시대의 부귀영화는 우리가 예측을 할 수가 없어요. 너무나 예, 크기 때문에. 그리고 또 성과 성전을 지을 때 보면요, 여기에 보면 나무는 이 레바논의 백향목이 유명해서 수입을 했어요. 나무들은 전부 다 외국에서 수입을 했고요. 그리고 또 이 백향목을 잘 다루는 그 사람, 인부들을 외국에서 들여왔어요. 두로라는 나라인데요. 그래서 이게 이제 두로라는 나라에서 솔로몬이 여기서 네 개로 주소서 그 두로의 왕에게 예, 부탁하는 것입니다. 나에게 백향목을 주십시오. 그래가지고 백향목을 보냈고, 백향목만 보낸 게 아니라 이 나무를 사용할 수 있는 예, 인부들까지도 외국 사람들이 다 왔어요. 그래서 그것을 짓도록 그렇게 만들었고요. 얼마나 많은 사람이 동원됐는지 집, 짐꾼만 칠만 명이고 돌을 떠내는 자만 팔만 명이고 감독하는 자만 삼천육백 명이었습니다. 돌을 떠내서 와야 되잖아요. 그죠? 그 돌을 떠낸 사람만 팔만 명이 산에 붙어서 돌을 떠냈다는 거죠. 그러면 그냥 보통 인부들은 또 얼마나 많았을까요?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그 피라밋을 지을 때 연 인원이 십만 명으로 알고 있거든요. 대략적으로 십만 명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어요. 이게 이제 돌려가면서 더 많은 사람들이 했겠죠. 그러나 이제 한 번 동원되는 사람이 십만 명이었다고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이 예루살렘 성과 성전은 짐꾼만 칠만 명이요, 돌 떠내는 자만 팔만 명이요, 감독하는 자만 삼천육백 명, 모든 사람 다 합치면은 예, 이거는 뭐 규모가 예, 어마어마한 것입니다. 어마어마한 것.
지은 것이 이제 이십 년 동안 예, 건축을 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의 재임기가, 임기가, 그 재임 기간이 사십 년이었거든요. 그 사십 년 가운데 반이 예, 성과 성전을 건축하는데 투자되었습니다. 이 성과 성전의 그 건축은 아버지 다윗도 못했던 일이거든요. 하나님 허락하지 않으셨잖아요. 피를 너무 많이 흘렸다. 안 된다 그래가지고 못했던 일입니다. 그 위대한 그 왕 아버지 다윗도 못 이루었던 그것을 자기 손으로 해낸 거잖아요. 얼마나 자랑스럽고 감격스럽고 그러겠습니까? 그러나 솔로몬은 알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으셨다면 이 모든 것이 다 소용이 없었다. 아무리 많은 사람들을 동원을 해도, 아무리 많은 좋은 재료를 사용했어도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으면 소용이 없었고, 아무리 많은 군사들을 동원해서 지킨다고 해도 이건 지켜지지 않았을 것이다. 아마 제 생각에는 이 건, 건축하는 와중에, 그리고 성을 지키는 와중에 많은 우여곡절이 저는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봤을 때는 그냥, 그냥 일취월장 한꺼번에 시작해서 끝까지 쫙 한 것 같지만 세상 모든 일이 그러지 않잖아요. 그죠? 예, 성경에는 기록되지 않았지만 그 성을 건축하는데 얼마나 많은 우여곡절이 그 안에 있었겠어요. 그러니까 솔로몬은 그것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았으면 이건 지어지지 않았다. 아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예루살렘 성은 내가 지은 거 아니다. 고백하는 거예요. 이건 내가 지은 게 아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헛되다는 말씀이 세 번이나 나와요. 세 번이나. 그래서 일 절에 중간에 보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고, 끝에 보면 깨어있음이 헛되고, 이 절에 중간에 보면 떡을 먹음이 헛되다. 이렇게 헛되다는 말씀입니다. 사실 이 말씀은 인간의 노력이 소용없다는 의미는 아니죠. 하나님 없이 하는 노력은 의미가 없다. 사람의 노력 없이 성을 지을 수는 없습니다. 성을 건축한 것은 솔로몬이 맞고요. 많은 사람이 동원한 건 맞고, 그러니까 성을 지은 건 사람이 맞죠. 사람이. 하나님은 항상, 항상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요즘 어린이 성경 말씀 보지만 하나님께서 지금 새로운 세대를 열어가시는 와중에도 하나님은 사람을 선택하시는 거죠. 당연히 사람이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 없이 하는 노력은 그건 허사가 될 수 있다. 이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고백에서 이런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의 노력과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가치가 있는 것이다. 재물도 그렇고요. 우리 실력도 마찬가지고 우리 건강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우리에게 주신 목적에 다가가야 그런 것들은 빛이 나는 것이고 그런 것들은 의미가 있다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 보면 이제 이 절 마지막에 보면 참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예, 재밌는 말씀이 나오죠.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일 절과 이 절의 내용의 맥락을 보면 건축 얘기하다가 파수꾼 얘기하다가 갑자기 잠 뜬금없이 연결이 잘 안 돼요. 뜬금없이 딱 한 절, 예, 잠을 주시는 듯. 하나님께서 주시는데 능력을 주시겠다. 힘을 주시겠다. 아, 지금 건축 얘기하고 파수꾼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건축하고 경비를 서는데 가장 합당한 능력을 주신다든지 아니면 재물을 주신다든지 맥락이 좀 그렇잖아요. 그죠? 예, 맥락이 그래야 좀 맞는 것 같아요. 아니면 뭐 하다못해 장수의 복을 주신다든지 사랑하는 자에게, 아니면 뭐 성령 충만을 주신다든지 솔로몬이 구했던 지혜를 주신다든지 이런 거를 말씀하시지 않고 뜬금없이 갑자기 잠을 주시는도다. 앞에 내용과 좀 이렇게 연결이 잘 안 되는 것 같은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저는 이제 이 말씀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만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가 너에게 한 가지를 준다면 무엇을 줄까? 물론 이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셨잖아요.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까? 너무나 부러운 장면이죠. 만약에 하나님께서 내게, 내게도 무엇을 줄까 물으신다면 우리 성도님들은 뭘 달라고 하시겠어요? 하나님, 잠을 주십시오. 네. 잠을 달라고 할까요? 물론 이제 아주 심각한 불면증에 시달리는 분이 있다면 저는 그 대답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막 심각해서 잠을 꼬박꼬박 새는 분들, 심방 다니다 보면 그런 분들이 있거든요. 너무 안타까워요. 네, 너무 안타까워요. 잠을 매일, 매일매일 새서 정신이 없이 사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이라면 혹시 하나님 잠을 주십시오 이렇게 하지만, 아, 대부분의 사람들은 너무 많아서 탈 아닌가 이건요? 잠 너무 많아서 탈인 거 이건요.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는 이 말씀은 안식을 주신다는 말씀이죠. 네, 안식을 주신다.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이 안식의 개념을 우리가 잘 생각해야 되는데요. 이 안식의 개념은 창세기 일 장에 나와 있는 이 창조의 순서에서 우리가 안식의 개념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안식과 사람의 안식이 개념이 달라요. 개념이 다릅니다. 하나님의 안식은 하나님께서 육 일 동안 창조하시고 세상을 다 만드신 다음에 마지막 날 쉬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안식의 개념은 일을 하신 다음 쉬시는 것이 안식의 개념입니다. 근데 사람은 달라요. 사람은 언제 창조됐냐면 여섯째 날, 여섯째 날도 제일 마지막에, 제일 끝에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셨어요. 그래서 우리 인간들에게 첫째 날은 안식일이에요. 하나님에게 안식은 맨 마지막 날인데 인간의 안식은 자고 일어나니 첫째 날이 안식일이었다는 거예요. 안식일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순서로 보면 사람은 일한 다음에 안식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하나님의 순서입니다. 하나님은 일하신 다음에 안식하셨어요. 그런데 사람은 일한 다음 안식이 아니에요. 언제나 안식을 한 다음에 일을 하는 것입니다. 이런 것은 달력을 봐도 알 수 있어요. 달력은 일요일부터 시작하는, 뭐 이 논쟁이 있더라고요. 일요일부터 시작하는 달력이 맞냐, 월요일부터 시작하는 달력이 맞냐. 대세는 일요일부터 시작하죠. 그죠? 요즘 대부분 달력 일요일부터 시작을 해요. 그게 우리 기독교의 영향이죠. 우리 신앙의 그 개념은 일요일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일요일부터. 인간은. 인간은 일요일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쉰 다음에 안식을 한다는 것이죠. 쉰 다음에 안식을. 이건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제 주일을 생각하면 우리는 보통 주일을 내가 지킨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이 신앙의 개념을 분명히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내가 주일을 지킨다고 생각해요. 내가 걸어, 내가 걸어서 차 타고, 내가 와, 내가 와서 내가 주일 예배 드리고, 내가 기도하고, 내가 봉사하고, 내가 헌금하고, 내가 주일을 지킨다고 생각해요. 이거는 지극히 인본주의적인 생각입니다. 내가 주일을 지키는 것이 아니고요. 주일이 나를 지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안식의 개념을 분명히 할 필요가 있어요. 내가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주일을 지키는 것이 아니에요. 주일이 나를 지키는 것입니다. 그것이 중요한 안식의 개념입니다. 주일날 안식을 통해서 내가 힘을 공급을 받고 그 다음 날부터 그 힘으로 내가 살아가는 것입니다. 주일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그 은혜가 내 생각을 지켜주고 내 삶을 지켜주고 내 앞길을 열어주고 나를 살아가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한 성경의 안식의 개념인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잠을 통해서 안식을 주시고 그 안식을 통해서 그 다음날 살아감을 힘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절 끝에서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 이 잠을 주신다는 이 말씀에 그 앞에 있는 모든 말씀이 다 포함되는 것입니다. 건축할 힘을 주시고 지킬 힘을 주시고 먹고 살 힘을 하나님께서 잠이라는 안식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럼 그 힘을 가지고 우리가 그 다음날 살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잠이라는 것이 바로 살아갈 힘의 능력, 능력이요 원천이다 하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솔로몬의 왕의 고백을 보았습니다.
그는 정말 힘써서 예루살렘 성을 지었고요, 지켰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이 내가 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다. 이렇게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는 그런 솔로몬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사실 이런 것이 이제 솔로몬의 고백뿐만 아니고 우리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 솔로몬과 같은 그 비슷한 경험을 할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도무지 이것은 내가 한 것 같지 않은 일, 이런 일들을 우리는 많이 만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생각하면 우리 인생이라는 것은 우연의 연속이 아니겠느냐. 우, 우연의 연속이잖아요. 그죠? 전부 다, 다 우연의 연속인 거예요. 저랑 우리 성도님들 만나고 우리 성도님들이 우리 지금 이 예배당 안에서 함께 만나는 것도 각자 엄청나게 어? 다른 인생을 살아왔는데 어떻게 이 시간에 여기서 같이 이렇게 우연히 만납니까? 그죠? 이런 하나하나를 보면 전부 다 우연인 거예요. 내 힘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내 힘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들은 인생을 깊게 보면 오늘 본문에 일 절과 같은 고백을 우리가 하는 것입니다. 바라는 것은 우리가 올 한 해도 이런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런 일들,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솔로몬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해서 성과 성전을 건축하였고 정말 수많은 사람들을 동원해서 그 성을 지켰고 그 성을 이끌어 나갔지만 먼 훗날 그는 그 모든 것들은 내 힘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에 가능했다. 이런 고백을 했던 그 장면을 저희들이 보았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되돌아보건대 솔로몬과 같은 고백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내가 살아왔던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에 가능했다는 사실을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바라는 것은 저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앞으로 인생 가운데도 모든 길 가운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느끼며 살게 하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다는 것을 고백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